재미와 지식을 함께하는 퀴즈의 정석. 일반 상식 퀴즈 난이도 상.
퀴즈를 풀 시간은 5초입니다.
국가의 중앙은행이 0.50%포인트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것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빅스텝.
전략적으로 계산해 소비하는 알뜰한 소비자를 뜻하는 신조어는?
정답. 체리슈머.
다음 중 뱃사람들이 쓰는 말로 서남풍을 뜻하는 말은?
정답. 갈마바람.
2022년 8월 발사된 우리나라 최초의 달 탐사선의 이름은?
정답. 다누리.
다음 중 최초로 고조선의 건국 연대를 기원전 2333년으로 밝히고 있는 역사서는 무엇인가?
정답. 동국통감.
1898년 남궁억과 나수현이 국민 계몽을 목적으로 발간한 신문의 명칭은?
정답. 황성신문.
특정 품목의 수입이 급증할 때 수입국이 관세를 인상하거나 수입량을 제한하여 국내 기업의 손실을 예방하는 조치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세이프가드.
펀드 매니저가 운용 전략을 적극적으로 펴 시장 수익률을 초과하는 수익을 노리는 펀드는?
정답. 액티브 펀드.
다음 중 우리나라의 4대 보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실업보험.
다음 남녀의 음역대 중 가장 높은 것을 묶은 보기는?
정답. 테너 소프라노.
영국 작가 코난 도일의 소설에서 처음 등장한 용어로 사건의 결정적인 단서를 뜻하는 말은?
정답. 스모킹건.
절약, 저축이 개인에게는 바람직하나 장기적으로는 국가 전체의 불황을 일으키는 현상은?
정답. 절약의 역설.
태어나면서부터 첨단 기술을 경험한 2010년 이후에 태어난 이들을 지칭하는 용어는?
정답. 알파세대.
다음 중 성격이 다른 음악 장르는?
정답. 광산고.
다음 우리 국악의 빠르기 중 가장 느린 장단은?
정답. 진양조.
통신장치를 일정 기간 내에 오가는 데이터 전송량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트래픽.
기업이 제품의 가격은 유지하고 수량과 무게 등만 줄이는 전략은?
정답. 슈링크플레이션.
다음 중 가장 늦은 시기에 활동한 음악가는?
정답. 프레데리크 쇼팽.
네트워크의 보안 취약점이 발견돼 이를 보완하기도 전에 이뤄지는 보안 공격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제로데이 공격.
소비자의 기분과 감정에 호소하는 광고는?
정답. 무드 광고.